안녕하세요. 라디오 탐방기획 천상의 소리 황호성입니다. 바야흐로 봄입니다. 달콤한 사랑의 계절이죠. 오늘처럼 유난히 햇빛이 좋은 날엔 한적한 공원 벤치 어딘가에 앉아서 음악에 흠뻑 빠져보고 싶네요. 깊어진 봄의 정취를 느끼고 싶으신가요? 오늘 제가 여러분의 귀를 책임지겠습니다. 봄바람처럼 마음을 살랑살랑 흔들어줄 바이올린 무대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네, 오늘 공연홀을 멋진 바이올린 선율로 채워줄 우리 주인공 김지선 씨가 이제 막 리허설을 마친 것 같은데요. 어, 대기실 찾아서 지선 씨를 직접 만나볼까 합니다. 우리 같이 지선 씨 만나러 가요. 안녕하세요, 지선 씨.
안녕하세요.
네, 천상의 소리 청취자 여러분들께 우선 인사 부탁드릴게요.
음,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이번에 어, 한국예술종합학교 대학 이제 예술사 과정에 입학한 스무 살이고요. 어, 김지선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독주회죠?
네.
축하드려요. 어떻게 첫 독주회인가요?
네.
어, 연주자에게 첫 독주회는 굉장히 남다를 것 같은데 어때요, 오늘?
어, 이때까지 협연이나 이런 개인적인 연, 연주 같은 건 많이 해봤지만 이렇게 저만 어, 단독으로 독주회를 처음 해보는 거라서 상당히 떨리고 <laughs> 또 많은 사람들 오신다고 하니까 좀 어, 설레이기도 하고 부담도 좀 잘해야겠다는 부담도 들고 그래요.
네.
<laughs> 오- 연습한 만큼 오늘 잘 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게 솔직한 거죠. 당연히 독주면 온통 시선이 지선 씨한테 쏠릴 텐데, 그죠? 그런데 아까 음, 연습하는 거 살짝 아저씨가 들었는데 굉장히 오늘 잘할 것 같아요. 컨디션도 좋은 것 같은데, 그래요?
네.
<laughs> 네, 오늘 공연 어, 무사히 마칠 수 있도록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 공연에 대해서 몇 가지 여쭐 텐데요. 오늘 어떤 곡들 연주하나요?
어, 시대별로 이제 가는데요. 처음에는 고전주의 음악 베토벤 소나타 곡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진, 이제 조금 지난 이제 낭만 시대, 낭만 시대에서 차이콥스키의 그리운 고향의 추억, 쓰리피스 뭐 Souvenir 뭐 어, 쓰리피스 전악장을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현대보다도 조금 앞이라 그러죠. 뭐 인상주의 시대 작곡가라고도 하는데요. 프란츠 왁스만의 카르멘 환상곡 이렇게 들려드릴 거예요.
어, 아저씨는 개인적으로 환상곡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특별히 오늘 지선 씨 만나러 오다 보니까 날이 굉장히 봄날처럼 화창해요. 따뜻하고. 네. 연주할 곡도 소개해 줬는데 오늘하고 어울릴 만한 곡이 특별히 있나요?
베토벤. <laughs>
베토벤. 베토벤의 뭐?
베토벤 소나타 넘버 원인데요. 베토벤이 약간 고전, 모차르트, 베토벤, 하이든 이런 게 약간 봄 느낌을 줘요. 멜로디 자체가 고전주의다 보니까.
음.
그러니까 상큼하고 되게 신선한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베토벤 소나타를 약간 봄을 연상하면서 베토벤 소나타를 준비했어요.
네, 오늘 관객들은 행운아들인 것 같아요. 날도 받쳐주고 그 날에 맞게 베토벤 소나타도 들을 수 있는 그런 행운의, 행운의 관객들인 것 같습니다. 참고해서 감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통 그 피아노는 악기의 왕, 그죠? 또 여왕은 바이올린이라는 소리를 제가 들었어요. 피아노는 동시에 여러 음을 울릴 수 있어서 다른 악기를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악기라서 그런 소리를 듣는 것 같은데, 바이올린은 선율 악기잖아요. 맞아요?
네.
네, 다른 여러 악기를 물리치고 악기의 여왕으로 바이올린이 뽑힌 것, 왜 그런지, 또 그렇게 칭송받게 된 매력이 또 뭐라고 생각해요?
어, 제 생각에는 이제 뭐 다른 악기, 뭐 금관악기나 목관악기나 혹은 다른 현악기나 이런 것도 소리가 굉장히 좋지만 바이올린 같은 경우는 사람의 감성을 움직이는 그런 소리가 매력이 있어요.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오케스트라 교향곡이나 뭐 피스 같은 곡들을 들으면은 다른 악기 소리들보다도 바- 제가 해서 그런 게 아니, 제가 전공을 해서 그런 게 아니고 바이올린 소리가 더 이제 이목을 끌어. 왜냐하면 감성을 울리고 희노애락을 다 표현할 수 있는 악기인 것 같아요.
아저씨가 듣기에도 가장 사람의 음색과 비슷한 악기가 바이올린이라고 들었는데 맞나요?
네, 여자 목소리 같죠?
어. 아, 여자 목소리. 지금 지선 씨가 꼭 안고 있던 바이올린이 지선 씨 목소리랑 많이 닮은 것 같아요?
아니요.
<laughs> 왜요? 왜 안 닮은 것 같아요?
제, 제 목소리가 좀
<laughs> 아닙니다. 겸손한데요. 어, 아까 보니까 지금 인터뷰할 때 또 연주할 때부터 지선 씨 목소리를 들어보니까 상당히 많이 닮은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이럴 땐 감사합니다 이래야 되는데.
네.
<laughs> 네, 농담이었습니다. 자, 그 바이올린 연주할 때 비브라토라는 그런 테크닉을 구사하잖아요. 그 기타도 바이브레이션이나 아니면 비브라토 뭐 그런 것들 테크닉이 많이 흡사하다고 내가 들었는데, 바이올린 연주에서 비브라토는 어떤 역할을 하나요?
그냥, 그러니까 우리가 노래를 부를 때 그냥 아무런 느낌 없이 노래를 하면 전달이 안 되잖아요, 감정이. 근데 바이올린의 비브라토 같은 경우는 그냥 활을 그으면 뭐 희노애락을 전달하는데 한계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비브라토를 같이 넣, 넣으면 이제 슬픈 거는 비브라토를 좀 더 풍성하게 하면 슬픈 게 더 전달이 되고, 그래서 제 생각엔 비브라토 또한 사람의 감정을 표현하는 도구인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잠깐 악기가 옆에 있는데 비브라토 소리 한번 들려줄 수 있어요?
비브라토요?
오! <laughs> 네, 악기 어머니 드리고요. 어, 지금 연주해 준 곡이 뭐죠?
마스네의 타이스 명상곡이라는 곡이에요.
음, 어떤 곡이에요?
이제 명상, 그러니까 우리가 조용히 뭐 명상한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마스네의 그냥 분위기 약간 그 정화시키는 그런 곡인데, 그래서 굉장히 유명한 피스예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곡이기도 하고.
아마 아저씨도 이제 지선 씨 연주 듣고 이 곡에 팬이 돼버릴 것 같아요. 그리고 천상의 소리 청취자 여러분들, 이, 저희는 이런 프로그램입니다. 이 포니홀까지 방문을 하셔야 들을 수 있는 우리 지선 씨의 연주를 직접 라이브로 천상의 소리 청취자 여러분들께 들려드렸습니다. 행복하시죠? <laughs> 네, 네, 계속 인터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브라토도 들려줬는데 바이올린 연주를 보면 비단 비브라토 말고도 여러 가지 특수 주법들이 있더라고요.
네.
네네. 현을 손가락으로 뜯기도 하고 또 활동으로 막 두드리기도 하고요.
현대음악에서 그런 걸 많이 쓰이죠.
그렇죠. 예. 근데 또 뭐 손가락을 현 절반 위치까지 올려 짚어서 높은 소리를 내기도 한다고 하던데 혹시 공연 곡 중에서 오늘 하는 곡 중에서 특이한 주법으로 연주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곡이 있나요?
음, 왁스만의 그런 게 조금 많이 나와요.
아, 그래요.
카르멘.
제가 또 들려달라고 하고 싶은데 어, 청취자 여러분의 궁금증으로 남겨두기로 하고 저희 프로 끝까지 들으시면 어, 들어볼 수 있습니다. 네. 현대음악에서 그런 주법을 많이 쓰긴 하지만 고전이나 이런 쪽에서는 많이 자제를 하나요? 아니면 표현할 필요가 없나요? 그런 테크닉을 이용해서.
고전은 말 그대로 그냥 클래식적인 거기 때문에 어, 그냥 정, 그냥 멜로디 자체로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 고전, 제가 생각하기에는 고전은 테크닉적인 것보다는 이제 표현을 주로 하는 것 같고, 낭만이나 이런 현대나 이런 시대에서는 테크닉을 더 주시하는 것 같고, 제 생각엔 그래요.
그래요. 지선 씨가 앞으로 추구하는 음악은 어떤가요?
요새는 <laughs> 너무 뭐라 그래야 되냐. 어,
흔한 얘기로 크로스오버?
음, 아니요.
그런 퓨전? <laughs>
<laughs> 어, 기술적인 것보다도 제가 추구하는 거는 그 기술적인 것 안에서도 뭔가 사람의 생각이나 이제 감성 같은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요새는 너무 또 기술만 추구하는 것 같아요.
음.
요새, 요새 좀 죄송한 얘기긴 한데 좀 어, 티비에 나오는 사람들 보면은 다 테크닉만 <laughs> 보이려고 하니까 그것보다는 이제 어, 뭐 어떻게 사람의 인간적인 어, 소리를 뿜어낼 수 있는지 그런 게 요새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음.
그래서 제 생각에는 테크닉도 중요하지만 테크닉보다도 요새 뭐 디지털 시대여가지고 테크닉은 뭐 디지털 피아노 뭐 미디로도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것보다도 이제 영혼이 담긴 사람의 음색을 더 표현할 수 있으면 어떨까.
네, 네. 음, 그러니까 테크닉적인 것보다는 좀 더 사람의 감정, 감수성 그런 것들을 깊게 표현하고자 하는 그런 연주자가 되고 싶다.
네.
그런 말이죠?
네.
네, 알겠습니다. 어, 지금 뭐 지선 씨 실력을 논한다는 거는 우스운 얘기고 저는 그럴 자격도 없지만 엄청난 시간이 투자가 되었을 거라는 거는 충분히 상상이 가요. 그럼 목에 걸쳐서 연주를 하는 건데 굉장히 목이 아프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연주를 많이 하면서 신체적으로 어떤 뭐 불편함이나 이런 거 많이 느끼지 않았어요?
어, 어릴 때는 많이 느꼈죠.
막 하기 싫다고 막 그랬구나.
여섯 살 때 처음 잡아봤는데 저는 그전에는 그냥 씨디만 듣고 감상만 해가지고 그냥 아 이것도 그냥 그냥 뭐 피아노 치듯이 뭐 그냥 여기 이렇게 올려놓고 하면 되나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근데 선생님이 처음에 악기 딱 잡, 잡게 했을 때 목에다가 대고 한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아, 처음에는 굉장히 <laughs> 적응을 못했었던 기억이 나네요.
네.
그때가 여섯 살, 다섯 살이었나 여섯 살이었나 그랬는데
음, 맞아요. 다섯 살, 열 살이면 뭐 사탕이나 먹고 초콜릿이나 먹고 이런 걸 좋아하지, 그 목 아프게 바이올린 얹어서 연습하는 걸 누가 좋아하겠어요.
너무 힘들어하니까 선생님이 훈련을 시켰어요. 삼십 초 동안 목에 판때기 갖다 놓고 그냥 삼십 초 동안 있기. 제가 이십 초도 못 있었거든요.
잘못하면 요즘 같으면 학대인데? <laughs> 네, 아니죠.
아니, 제가 좋아하니까.
농담이고요. 그렇죠. 농담이고, 그런 고통의 시간이지만 그런 고난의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지선 씨가 사람의 감정을 깊게, 감정 깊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실력이 있게 되는 계기가 되었겠죠. 그죠? 네. 자, 한 가지만 더 물어볼게요. 음, 그렇게 힘든 시간들을 많이 버텨왔잖아요. 그리고 즐기면서 또 여기까지 왔고, 그리고 좋은 성과도 내고 있고, 이제 독주회도 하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됐어요. 이렇게 한번 물어볼게요. 그래, 이제 이게 내가 바이올린 하는 이유야.
어, 내가 바이올린을 하는 이유야도 되지만 이제 이게 내가 음악을 하는 이유야 이렇게 대- 말할 수도 있는데 그냥 뭐 음악 아니고 다른 건 뭐, 뭐 다른 직업을 가진 뭐 공, 뭐 서- 교사들이나 이제 특수교사나 다른 분들은 뭐 그래도 자신의 생각을 전달을 말로 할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구체적으로는 못 하거든요. 근데 제게 있어서 음악은 제 기분, 뭐 생각 이런 거를 다 표현할 수 있는 도구이기 때문에 제가 외로울 때나 뭐 힘들 때나 이럴 때 음악을 하면서 뭐 화가 나면 음악으로 풀고 기뻐도 음악으로 표현하고 그래서 제가 바이올린을 하고 음악을 하는 이유는 나의 희노애락을 표현하고 나의 생각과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음악으로 풀어내기 위해서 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실례지만 지선 씨가 지금 올해 몇 살이죠?
스무 살이에요.
이 확실히 음악하는 친구들은 굉장히 조숙한 것 같아요. 생각도 깊고요. 그죠? 뭔가 지금 저는 지선 씨보다 나이가 한참 됐는데도 나를 표현하는 게 아직은 없는 것 같은데, 지선 씨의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것을 하나 벌써 정했다는 게 굉장히 감동스럽네요. 자, 그렇게 희노애락을 표현할 때 바이올린 연주로 표현한다고 그랬잖아요. 네. 표현할 때 근사한 부분, 내가 이렇게 어떤, 어떤 감정에서 어떤 부분을 막 바이올린 연주할 때, 아, 이건 정말 내가 켜면서도 근사하다라는 그런 부분 꼽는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이제 좀 극단적인 극파곡, 뭐 현대 뭐 프로코피에프나 이런 곡을 하면은 굉장히 우리가 흔히 느끼지 않는 뭐 신비로운 감정도 있고 굉장히 뭐 좀 어두운 소굴에 갇혀가지고 하는 그런 것도 있고 한데, 그 중에서도 거기서도 굉장히 극파로 완전 파워풀하게 나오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딱 연주하면은 솔직히 말해서 이- 이런 말은 별로 하고 싶지는 않은데 하면서도 제가 와, 내가 이런 것까지 표현을 할 수 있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알겠습니다. 오늘 공연이 지금 얼마 안 남았잖아요. 연주자에게는 공연 얼마 안 남은 시간이 정말 소중하고 예민한 시간일 텐데 천상의 소리 애청자, 청취자를 위해서 시간 내줘서 너무 고맙고 또 아까 비브라토 연주까지 다시 한번 감사해요. 자, 리허설 마무리 잘 하기를 바라면서 저희는 일단 인터뷰 여기까지만 하고 물러갈게요.
네.
네, 지선 씨의 바이올린 연주만큼 편안한 인터뷰였습니다. 즐거우셨나요? 자, 그럼 이제 꿈꾸는 자들의 음악회 감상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꿈꾸는 자들의 음악회 진행자 박혜성입니다. 오늘 연주자는 김지선 양입니다. 그 바이올리니스트예요. 무척 기대가 되는데 어, 일단 연주자를 소개하기 전에 꿈꾸는 자들의 음악회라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잠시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꿈꾸는 자들의 음악회는 순수 예술 분야에서 활동하는 미래 재원과 신예 음악인들을 발굴하는 어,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콘서트를 지원하고 그다음에 선정된 연주자들은 어, 그 단 일회성의 연주만 지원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저희가 계속 그, 그 연주자 활동을 추적해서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후원자 매칭도 하고 그 외에 여러 가지 프로그램에서 조인하기도 하고 해서 좀 이제 새로 시작하는 그 아티스트들이 그 하나의 발판으로서 그 다음을 이렇게 펼쳐나갈 수 있도록 어 좀 작게라도 미약하나마 도움이 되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고자 해서 기획된 건데요. 어 이 프로그램은 그 제이엘 아트, 어 여기 그 포니정 홀을 관장하는 제이엘 아트에서 기획을 하는 프로그램, 사회공헌 프로그램입니다. 이게 저도 음악하는 사람의 일원인데 어 사실 저희 음악하는 사람들로서 어 이런 이건 완전히 그 뭔가 이렇게 순, 순전히 투자하고 베푸는 이런 프로그램이잖아요. 그래서 저희 이게 장기적으로 보면 커다란 이게 농사를 짓는 것과 같은 프로그램인데 단기적으로는 사실 순전히 이렇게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이런 굉장히 장기적인 거시적인 그런 안목을 두고 이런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여기 제이아트 조문선 대표님이나 그 스태프들에게는 저희, 저도 대단히 감사를 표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음악인으로서 뭐 다른 예술도 마찬가지겠지만 음악인으로서 어, 그 top class의 아무리 재능 있는 연주자들도 top class의 연주자까지 성장하는 데까지는 아주 수많은 그 험로들이 있잖아요. 이럴 때 뭐 연주자의 스승이나 가족들의 서포트는 물론이고요. 그 우리가 우리가 속한 이 사회에서 그다음에 관심 있는 여러 어, 그 후원자들이나 독지가들께서 많은 도움을 주지 않으시면 그들의 길은 너무나 험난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더 우리가 더 알고 각성하고자 하는 프로그램의 의도도 담겨 있습니다. 어, 최고의 음악가로서 그 미래를 꿈꾸는 자들의 음악회. 이게 쭉 풀어 얘기하면 그렇습니다. 최고의 음악가로서 그 미래를 꿈꾸는 자들의 음악회. 그래서 우리는 줄여서 꿈꾸는 자들의 음악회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이런 기획 의도처럼 이 프로그램에 선정되는 여러 재능 있는 음악도들이 우리나라 음악계, 예술계 나가서 문화계의 발전에 건실한 씨앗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드린 김지선 연주자는 어, 아주 새내기입니다. 이제 올해 뭐 방년 십팔 세 예, 어, 어린 아가씨인데, 어, 이번에 한국종합예술학교에 예, 입학한 새내기입니다. 일단은 연주자의 연주를 먼저 듣고 그 다음 이야기를 이어나갈까 합니다. 첫 연주할 곡목이 베토벤의 바이올린 소나타 일 번 작품 번호 십이 번이고요. 어, 이십 대의 청년기 혈기 넘치는 베토벤의 어떤 열정과 고뇌가 순간순간 보이는 곡인데, 사실 초기 작품이기 때문에 음악적 형식으로는 아직 빈 고전파의 영향이 남아있는 그런 균형 잡힌 고전파의 느낌이 아직, 아직 많이 남아있는 곡입니다. 어, 알레그로 콘 브리오, 테마와 변주, 론도 알레그로 이렇게 세 악장을 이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올리니스트 지선 씨가 연주했던 첫 곡이었죠. 바이올린 소나타를 쓰던 때 베토벤은 아마 귓병과 싸우고 있었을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곡에서 귓병에 굴하지 않겠다는 베토벤의 불굴의 의지와 의연함이 느껴지는 거겠죠. 김지선 씨가 공연 첫 곡으로 베토벤의 바이올린 소나타를 선택한 이유도 아마 이와 비슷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안 보인다는 것, 그건 단지 조금 불편한 것일 뿐이다. 절대 포기하지 않겠다. 내일을 꿈꾸는 바이올리니스트 김지선 씨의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도 이어집니다. 지금까지 천상의 소리 황호성이었습니다.